네, 대표님의 저는 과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아까 그러니까 이제 기술 지주를 맡으셨겠지만 어떻게 보면 완전히 공대 베이스로 학업을 다 하셨고, 그 다음에 스타트업계에 물론 이제 영업이라고 하셨지만 기술 영업 쪽인 걸 많이 하셨고, 지금 제가 얼추 계산해 보니까 최소 20여 년 이상, 20수년간 이런 경험, 되게 다양한 경험을 하신 것 같은데요.
네.
하시면서 예를 들면 대표님이 느끼셨을 법한 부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전 뜨거웠던 인터넷의 열기와 모바일의 열기와 그다음 최근에 맞는지 모르겠는데 블록체인이든 AI든 또 새로운 것들이 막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정말 제 느낌에는 IT 시대 혹은 기술 기반의 시대가 도래하는 거를 계속 보고 계신데 지난 20, 30년 동안 느끼신 거를 좀 얘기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아, 첫째는, 나는 예상을 잘 못하는구나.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누구나 못하죠. 저 주식 투자가 안 되더라고요.
네, 누구나 못하는구나.
그렇게 네.
네. 그래서 내가 예상했던 것대로 결과가 안 나오니까 나는 주사위를 6번을 던질 게 아니라 적어도 60번을 던져야 되겠다. 그러면 6이 10번은 나오겠지.
네.
네, 하는 게 투자의 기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확률적으로.
네이버가 저렇게 클 줄 잘 몰랐어요. 그리고 넥슨 김정주 같은 경우도 게임을 저렇게 열심히 했는데 저게 저렇게 클지는 <laughs> 사실은 잘 몰랐거든요.
네. 네.
투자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투자 외적인 걸 좀 많이 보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잘 모르는구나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아는 체 하지 말자 이런데 자꾸 아는 체 하게 되네요.
네.
네.
그 말씀 때문에 투자 외적인 건 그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투자에 중요한 거에 투자 외적인 것도 있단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네, 그 사업 아이템보다는 그 사람이나 그 다음에 이 흐름이나 추세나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실행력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 팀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 네.
뭘 하느냐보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아까 이제 대학생 창업 또는 대학 안에서 생기는 창업, 대학과 연관되는, 대학이나 연구기관과 연관되는 창업, 이런 숫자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은데, 이거를 좀 이렇게 부스트할 수 있는 뭐가 문제고 어떤 걸 제거해야 되든지 아니면 뭐를 하면 될지요.
낮다. 안타깝네요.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으셨죠. 예, 그래도 본인의 그냥 솔직한 가감없는
네.
그냥 제 자동응답기로 나오는 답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미.
의견. <laughs>
네.
네. 좀 위험한 발언이긴 한데 제가 항상 드는 예가 있습니다.
네.
우리 농업에 문제가 있는데요. 농업이 총 매출이 한 47조, 요즘 한 50조 정도 된대요.
우리 대한민국 농업 전체요?
근데 전체 농축, 수산 다 합쳐서 그러니까 매출이 한 57조, 50조 정도 되는 거죠.
그리 크지 않는 거네요.
그렇죠. 그 중에 한 이익으로 농민이 갖고 가는 게 한 10조 정도 이익을 가져갑니다. 근데 여기 가구 수가 112만 가구가 모여 있어요.
오.
그러면 나눠보시면 대충 한 연간 소득이 한 800만 원 돼요.
아.
그래서
가구당, 개인당도 아니고요.
가구당. 그래서 귀농 귀촌하시겠다는 분은 가능하면 가지 말라고 제가 말리는 편인데요. 근데 10조잖아요, 이익이. 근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우리나라 농림축산식품부의 예산이 14조입니다. 저는 농민의 소득을 3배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압니다. 농림축산식품부를 없애면 됩니다.
그 돈을 농민에게 그냥.
나눠주면 됩니다. 그렇게 한 곳이 있어요.
<laughs>
어디냐면 네덜란드입니다. 전 세계 농업의 2위 국가예요.
오.
근데 여기는 농림축산식품부가 없습니다.
음.
대신 65세인가 넘어가시는 분들은 다 보건복지부에서 해결을 하고요. 그 아래에 있는 것은 산업부에서 해결합니다. 우리는 농민하고 이야기를 할 때,
아, 산업.
어떤 경우는 농민이 저희가 좀 잘 영업 잘 못하면 복지로 이야기를 하고요. 복지로 접근을 하면 갑자기 산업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산업과 복지가 혼재돼 있다.
음, 음,
근데 이게 큰 문제인데요. 똑같은 예가 우리 창업계에도 있는 거 아닌가.
음,
과연 우리가 이렇게 쏟아붓는 돈이 몇십조 이렇게 되는 돈들이 쏟아부으면 과연 제일 밑에 창업을 하고 있는 산에 올라가야 되는 사람은 대체 얼마를 받는 건가?
음. 그래서 아까 셰르파를 얘기하셨군요.
이거 한번 나눠봐야 된다.
네.
혹시 셰르파 비즈니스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음, 음,
그거보다 등반가를 키우는 비즈니스를 해야 된다.
음,
그렇게 바뀌어야 된다. 두 번째는 걱정을 하고 있는 게 저희가 고시생들 많이 하는데 7급 공무원 시험에 1년간 저희 한 예전에 60만씩 나왔는데 요즘은 한 해 졸업하는 사람이 한 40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7급 공무원, 9급 공무원 시험하면 대부분 다 거기 모여서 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건가? 조금은 헝그리하게 만들어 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어떤 부분을 헝그리하게 만들어줘야 되냐면 공무원 자체에 장기적으로 제 생각은 연금을 통합해야 되는 거 아닌가. 결국 연금 문제, 안정성 문제거든요.
음. 네.
연금을 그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일반 국민연금을 공무원 연금 수준으로 만들어주든지.
음.
그래서 방법은 공무원을 가는 거를 줄여서 하게 하든지, 저는 두 번째 방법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반 국민연금을 공무원 수준까지 늘려서 누구든지 일반 창업을 해도 아, 나중에 되면 공무원 수준의 연금을 받을 수 있구나, 내가 실패를 해도, 이렇게 가야 좀 학생들이 아, 그래 했다가 안 되면 괜찮지. 요즘은 저희 뭐 투자할 때 뭐 보증 쓰거나 이런 거 없잖아요.
그쵸.
그런데도 망설이거든요. 그게 지금 혹시 기회를 잃으면 나중에 내가 아무 일도 못 할까 봐. 그럼 그때라도 뭔가 보상을 내주는 방법만 좀 사회적인 안정만들이 갖춰져 있으면 좀 많이 시도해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위험한 발언이에요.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되게 도발적인. 네,
도발적이죠.
그러니까요.
네.
네, 네.
굉장히 도발적이고, 아니요, 그냥 들으면서 쇼크예요.
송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같은 VC로서. 네.
아, 이런 식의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오늘 아주 하여튼 곰곰하게 생각해보는 아주 중요한 이렇게 그 어떤 숙제를 던진 듯한 느낌이고요.
음. 음.
저기서 딱 뭐 하여튼 숙제를 받은 듯한 느낌인데요. 자, 그래서 그건 아주 근본적인, 아주 정말 어떻게 보면 이거는 뭐 실행되기조차도 어렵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건 진짜 전 국민의 컨센서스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음.
이런 고민이 들긴 하는데, 좀 더 실제적인 것도 하나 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제가 있는 자리에서 누구든지 각도를 0.1도라도 바꿔보자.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실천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도를 0.1도만 바꿔보는 거죠.
음.
저는 미약하기 때문에 뭐 20도, 30도 이렇게 못 바꿔요. 지금 현재 있는 방향에서.
음.
그거보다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한 명이라도 더 창업할 수 있는지 찾고 거기에 좀 투자를 늘려보면 한 명 한 명이 저희가 모이면 벌써 한 4, 5년 전보다는 투자 환경이 너무 좋아졌고요. 창업하겠다는 친구들도 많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의 사소한 실천, 이 사회를 조금이라도 0.1도라도 바뀌면 나중에 가면 커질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저부터 해보자. 그러고 일단 뭐 저녁에도 많이 참석을 하고 젊은 분들 만나서 설득하고, 요즘은 보증이 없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아버님 어머님한테 절대 손 벌려서 투자받지 마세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실패해도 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산에 가봅시다. 뭐 이런 식의 설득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전도사님이군요.
네.
그쵸. 예.
예.
창업전도사. 네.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쫄지 말고 투자하라 방송이 있는 이유입니다.
네. 아, 그러게요.
예, 그런 분들을 돕기 위해서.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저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예, 우리 김 대표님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얘기 또
네. 네. 네.
아마 창업을 준비하거나 그래도 이게 많은 분들은 안 보지만요.
한 말씀 하시고, 예.
네.
의외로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되게 집중해서 보고 긴 시간을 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이제 시청하는 분들 혹은 보는 분들에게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또, 예.
네. 예전에 모 가뎃이라고 하는 분이 했던 얘기가, 구글의 무슨 멘토 같으신 분인데,
그분은 누구예요? 예.
네네네.
네. 그러니까 행복하지 않으면 퍼포먼스가 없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신 분이에요. 구글 내에서도 유명하신 분인데, 그래서 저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네.
이 기본 자체가 왜 그러면 창업하려고 하는가, 근본적인 질문을 해야 된다. 저는 살면서 두 가지가 너무 좋았는데요. 첫째 하나는 창업한 거, 내가 대표해 본 거, 몇 번 있어서 너무 좋았고, 두 번째는 더 좋은 거는 창업한 다음에 나중에 그 경험을 가지고 투자하는 거. 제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NHN 엔터의 이준호도 지금 뭐 하냐 그러면 투자하고 있거든요. 넥슨의 김정주도 결국 보면 뭐 하냐 그러면 그 많은 돈을 다 쓸 데가 없잖아요. 만나서 투자해요. 투자팀이 굉장히 많고, 이혜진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여러분 돈이 많이 생기면 결국 다 투자 쪽으로 올 거예요. 그래서 진짜 행복한 일을 할 수 있는 거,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그러면 뭐가 행복한 건가?
그렇죠.
네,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저는 아프지 않으면 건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건강한 거와 아프지 않은 거는 약간 반대되는 개념인데, 잘 생각해 보시면 마음이 아프지 않은 상태는 행복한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쾌락을 잠깐 이렇게 피크를 치는 술 마시고 뿅 간 거나 약 먹고 뿅 간 거를 행복으로 착각을 하거든요. 그게 아니라 내가 마음이 불행하지 않으면 그냥 행복한 거예요. 근데 그 정도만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럼 항상 행복하잖아요. 내가 갑자기 누가 와서 슬픈 일이 생기지 않으면, 어머니가 돌아가셨거나 슬픈 일이 생기면 불행한 거고, 그죠? 그런 일이 안 생기면 항상 행복한 거죠. 근데 행복한 시간이 굉장히 많다. 그러니까 이 행복한 시간을 잘 살려서 생각을 하면 항상 퍼포먼스가 날 겁니다.
아, 진짜 행복했군요.
네. 네, 네.
네.
오랫동안 행복하셨는데요? 지금 도대체 투자를 얼마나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아주 주옥 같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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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말씀.
예, 오늘 우리 김 대표님 출연해
네.
네. 네.
네,
네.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무튼 화이팅입니다.
네.
예, 홍 대표님 시즌 7.
마무리 혹시 하실 말씀?
예, 저희가 그 시즌 7부터는 일단은 포맷을 15분 단위로 끊어서, 예, 그 1편, 2편, 3편으로 이렇게, 왜냐하면 저희가 점점 짧은 콘텐츠를 요구하는 시장의 요구에 저희가
네. 네. 1편, 2편, 3편, 2편. 네. 그렇죠. 부응하고자.
너무 긴 호흡을 했어서 이제 짧은 콘텐츠로 가려고 하는 첫 시도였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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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해서 쫄지 말고 투자하라.
네. 네, 네, 네.
예. 하여튼 저희는, 예, 저희가 그 행복하는 한, 예, 계속해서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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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마무리 말씀을 간단히 드리면 어쨌거나 시즌 7의 첫 번째 손님으로 김판건 대표님을 모셨는데 저는 사실 되게 말씀을 좀 1, 2, 3부에 걸쳐 쭉 들으면서 되게 인문학적 향기가 느껴진다 그래야 될까요?
예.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하고 계신 게 기술 기반에 있는 투자 이런 것들을 하고 계셔서 의외로 이 공대 혹은 기술에 관련된 분들이 만나면 굉장히 합이 잘 맞겠고 그 어떤 멘토의 역할 혹은 리드의 역할을 너무 잘해주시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 관점으로 이제 앞으로 투자를 더 많이 해주시면 이 IT 쪽에서 더 또 새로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오늘 출연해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